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삼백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에게 더 거슬리는 비유라는 제목으로 짧지만 긴 감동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어제부터 농부와 품꾼의 비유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포도원에서 일한 일꾼들이 해질 저녁에 와서 일한 일꾼들과 동일한 품삯을 받자 불평하는 장면까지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그 농부는 자기가 잘못한 것이 전혀 없다고 대답합니다. 어쨌든 약정한 대로 품삯을 주었으니까 말입니다. 품꾼들의 눈에 거슬린 것은 뒤늦게 고용된 품꾼들에게 주인이 너그러웠다는 것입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라고 주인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에서 물었습니다. 그들은 은혜, 즉 받아 마땅한 것보다 더 좋게 대우하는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처음에 고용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너그러우심에 대해서 불평한 것입니다. 그들은 농부의 너그러움 때문에 기분이 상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되리라 라는 말씀을 반복하시면서 비유를 일단락 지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에 대해서 간접적인 경고이자 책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대답, 곧 그들이 왕국에서 보좌와 부와 요직을 차지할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대-, 들어야만 하는 대답, 즉 최초의 제자라고 해서 자신을 중요하게 여기고 우쭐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날 제자들이 생각하는 매우 실제적인 교훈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맨 처음 부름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너그러우심에 대해서 불평을 중단하고 자리와 상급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않으면 왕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는 선언은 분명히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신앙을 시작한 이들과 달리 일평생 예수님을 섬긴 사람 또는 나중에 교인이 되고 지도자가 된 이들과 달리 오랫동안 지역교회에 출석하면서 교회 재정을 돕고 교회를 세운 교인들에게 이 말씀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이 비유와 보편적인 기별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이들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불편할 수가 있을 만큼 선량하거나 거룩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그런 태도가 나타난다면 우리는 비록 먼저 신앙을 시작했어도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는 나중된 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함께 하늘의 부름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오늘 우리는 교훈을 들어야 할 베드로와 같은 입장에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에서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하여서 교회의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위치에 앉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안에서 끝자리면 어떻고 뒷자리면 어떻습니까? 교회가 화목하고 부흥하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아름다움을 보고 은혜받고 행복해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하늘의 하늘은 그런 자들을 위하여서 준비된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늘만 목적으로 삼고 쫓아가시다가 하늘을 잃어버리지 말길 바랍니다. 같은 취급을 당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인 시키신 일만으로도 만족하면서 감사하는 백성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교회를 바라보시는 그런 주님의 눈과 마음으로 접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면서 살아가는 행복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